아따, 작다 이거. 오, 사람이 거의 없어서 정말 다행입니다. 이렇게 놀아도 뭐 뭘 할 사람도 없고. 근데 좀 작다 이 기구가. 역시 아이들을 위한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가 제일 고인데. 야, 이거 어렵네 이거. 예? 완성. 아, 가기 전에 토이토부르크 숲에서 한번 난리 쳐봤습니다. 이런 놀이터에서. Adiós. 이곳은 스파르타가 아니라 게르만과 관련된 곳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무장자들이 있다고 스파르타가 아닙니다. 이렇게 용맹한 게르만족 병사도 분명히 있었습니다.